사사기 육 장 삼십삼 절부터 사십 절 말씀 교독합니다. 오늘 말씀은 여호와께서 미디안과의 전쟁을 앞둔 기드온의 표적 요구에 대해서 응답하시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이제 하나님의 관점에서 하나님이 행하신 것, 행적 중심으로 한번 묵상하려고 합니다. 여호와께서 성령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삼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 말씀 보면요. 아, 동방 사람들이 이제 미디안 연합, 연합군이 함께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습니다. 침공을 했습니다. 공격을 하였어요. 혼자 오지 아니하고 주변에 있는 나라들을 다 모아가지고 들어온 거예요. 작심한 거죠. 그러니까 미디안이 숫자가 워낙 많은 게 혼자 온 게 아니고 또 혼자 올 때도 식구들, 자기 가축들 다 데리고 오지만 옆에 있는 친구들 다 데리고 와가지고 그렇게 민폐를 끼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스라엘 완전히 털어먹는 거죠. 완전히 털어먹는 겁니다. 그렇게 쳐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됐을 때 성령께서 기드온을 감동시키셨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 삼십사 절 말씀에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시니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 성령의 감동하심이죠. 그러니까 성령의 감동하심이 되니까 기드온이 능동적으로 행동하기 시작해요. 원래 기드온은 겁이 많고 소심한 사람이었어요. 자기 스스로 생각해도 나는 작은 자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랬는데 성령이 임하시니까 아, 내가 무엇을 해야 할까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사람을 부르고 지파들을 불러 소집을 합니다. 그랬더니 므낫세 지파, 아셀 지파, 스불론 지파, 납달리 지파가 기드온을 따라왔습니다. 기드온의 명령에, 부름에, 소집에 응했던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 따라오는 것은 감, 성령의 역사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그들은 어떻게 기드온을 따라왔을까요? 기드온의 무엇을 보고 따라왔을까요? 성령께서 감동하신 거죠. 어, 부름에 대해서 아, 기드온을 우리가 따라가자, 기드온을 믿고 가자, 이런 생각도 그들이 하게끔 성령께서 역사하신 것입니다. 성령의 감동하심은 기드온을 담대하게 하셨고요. 그리고 지극히 약하고 어, 자의식이 낮은 작은 자, 나는 참 작은 자다라고 생각했던 십오 절에서 생각했던 기드온을 담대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부름받은 기도, 사, 지파들이 기드온을 신뢰하게 만들어 주신 거죠. 이게 성령의 역사예요. 성령께서 그렇게 도와주신 거죠. 영적 지도자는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 성령 충만은 또 임마누엘의 증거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을 그대로 이루신 거죠.
여호와께서 두 번째로 기드온의 요구를 들어주십니다. 삼십육 절 말씀에 기드온은 여호와께 승리의 확신을 요구해요. 승리해 할 거라는 확증을 요구를 하는 거예요. 내가 정말 승리한다면 좀 증거를 보여줘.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십육 절에서 하나님께 약속하셨거든. 내가 너와 함께하고 어, 미디안을 반드시 이기게 하겠다라고 그렇게 약속을 하셨는데 거기에 대해서 보증을 해달라요. 보증을 해달라. 그러니까 어, 그러면서 삼십칠 절 말씀에 보면 양털 한 뭉치로 표징을 구합니다. 양털에만 이슬이 내리고 땅에는 이슬이 내리지 않고 이렇게 해달라는 거죠. 그에 대해서 거기 보면 삼십팔 절과 삼십칠 절 사이에 다른 어떤 내용은 없고요. 그대로 된지라 이렇게 바로 그냥 역사가 났다는 게 하나님께서 아무 말씀 안 하시는 거예요. 정말 우리 같으면 조금 그렇게 지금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사람들이 이렇게 막 모여들고 이런 거 보면 벌써 증거잖아요. 그런데 기드온이 너무 당돌해요. 해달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무 말씀 안 하시고 양털에만 이슬이 내리게 하셔서 기드온을 안심시켜 주십니다. 삼십칠 절 말씀이에요. 기드온의 요구에 응답하시는 거예요. 저는 이걸 보면서 기드온의 눈높이에 하나님께서 맞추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은 눈높이에 맞춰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사람 따라, 사람 믿음 따라. 그래서 어떤 사람은 저런 기도를 해도 되고 나는 그런 기도를 안 들어주시고 우리 그럴 때 있잖아요. 근데 그게 눈높이에요. 내 영적인 눈, 믿음의 눈높이만큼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죠. 계속해서 보면요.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기드온의 요구를 또 들어주세요. 또 들어주세요. 삼십구 절 말씀에 기드온이 이에 만족하지 않고 다시 승리의 표징을 구합니다. 이번에는 반대로 해달라요. 반대로. 주변에만 이슬이 내리고 양털에는 이슬이 안 내리게 해달라. 이에 대해서 기드온도 그렇게 이야기해요. 삼십구 절 말씀에 또 여쭈되 주여 내게 노하지 마옵소서. 자기 같으면 화날 일인 거 알아요. 자기 같으면 짜증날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것을 요구하는 거예요. 주여 화내지 마시고 한 번만 더 해주세요. 나 같으면 화내겠지만 화날 일이지만 하나님 좀 해주세요라고 하는 거죠. 반대로 해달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대로 응답하십니다. 사십 절 말씀에 하나님이 그대로 행하시니 그대로 행하시니 꼭 참고 그냥 한마디 더 하시면서 하실 수 있거든요. 야, 너 그렇게 나를 못 믿냐? 그 말씀도 안 하세요. 정말로 하나님께서 그냥 그대로 기가 막힐 일이지만 그대로 하는 거죠. 지가 나를 시험해. 그 참 기가 막힐 일. 그래서 거기 보면 삼십구 절에 그 말도 써요. 이번만 시험하게 하옵소서. 감히 하나님을 시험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하나님께서 하시겠다 그러면 하시는 걸 믿어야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대로 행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마치 기드온에게 시험을 받으시는 듯한, 점검을 받으시는 듯한 모습이죠. 이것은 여호와께서 기드온의 나약함을 참으심으로 채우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참으시고 채워주시는 분이에요. 내가 좀 연약해도 나에게 참으시고 나에게 채워주시는 하나님. 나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세요. 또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할게요. 그래도 하나님께서 참으시고 채워주시는 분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헤세드예요. 하나님의 자비예요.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은 그래도 참으시고 맞춰주셨습니다. 하나님 이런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자비하십니다. 눈높이에 맞춰주시고 참으심으로 채워주시고 우리가 부족하다고 막 그 비난하시거나 우리를 또 어 아주 어 연약한 존재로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그래도 채워주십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오늘 하루를 사시면서 부족해도 채워주시고 부족해도 붙잡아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이 우리 함께 있음을 믿고 오늘도 하나님 굳게 잡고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